세상이 말세예요. 핀란드 아가씨가 대체 뭘 했다고 이 난리요? 아니, 미인대회 나갔다는 애가 눈을 요렇게 찢고 장난을 쳤대? 이게 지금 동양인 무시하는 거 아니여. 내가 아주 기가 막혀서. 저런 짓을 하고도 미인이라니 국제망신도 이런 망신이 없지. 내가 뉴스 보고 놀라서 혈압이 다 오르더라니까. 얼마나 난리면 핀란드 총리가 한글로 사과문까지 올렸대. 총리가 무슨 죄요? 얼굴만 예쁘면 다냐고. 얼굴 예쁘면 뭐 하냐고. 머리에 든 게 하나도 없는데. 요즘 세상에 국경이 어디 있어. 핸드폰 하나면 전 세계가 다 보는데. 예의 없는 건 미인이 아니라 그냥 무식한 격. 안 그래? 눈을 이렇게 찢으면 뭐 재미라도 있나? 참나. 생각할수록 괘씸하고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와. 예의는 지능이라는 말 딱 맞지? 도대체 요즘 애들 교육을 어떻게 시키길래? 그러니까 내가 답답해서 물어보는 거 아니여.